예, 소장님 주다입니다. 오늘 들어오기로 한 장비들 모두 취소해 주세요.
그게 저희는 아직 백동영 전무님한테서 아무것도 전해드린 게 없어서요.
회장님 지시라고 했잖아요. 알았어요. 출근해서 바로 전화드릴 테니까 현장 가동하지 마세요.
어. 데리러 못 갈 것 같아서. 누나 만나러 승마장 왔거든.
아침부터 승마장에 왜?
우리 누난 기쁠 때나 화날 때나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말 타는 걸로 푸는 사람이라서. 사실 어제처럼 누나한테 화낸 거 처음 있는 일이야. 누나가 많이 서운했나 봐.
난 괜찮으니까 누나 잘 위로해줘. 나한테 도훈 씨 빼앗긴 기분 들 거야.
맞아. 내가 누나 버리고 다혜 너 선택한 거야. 그러니까 다혜 너 나한테 잘해야 돼.
알았어. 내가 많이 사랑해줄게.
진짜지? 그 말 녹음한다. 진짜야. 괜찮으세요?
도훈 씨 왜? 무슨 일이야?
어, 아무것도 아니야. 회사 들어가서 전화할게. 미안합니다. 어디 다친 데 없죠?
아, 괜찮아요. 저기요. 아, 누구 찾으세요?
아, 저희 누나 못 보셨어요?
아, 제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.
아, 모르시는구나. 리사 마주요.
아, 리사요? 그분 조금 전에 서울 올라가셨는데요.
아, 그래요?
김 소장님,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주다이가 공사를 중지시켰다고요?
네. 아침에도 전화 와서 장비 옮기라고 닥달하는데 어떻게 할지 몰라서요. 전무님 어떻게 할까요?
빠른 시간 안에 결정해서 전화드릴게요.
<laughs> 고마워요. 김의원, 언제 라운딩 한번 돕시다. <laughs> 그래요? 예.
무슨 일이냐? 응?
레저타운 계획 그냥 진행하겠어요.
도경아, 그 무슨 이문이 남는 것도 아니고 너 까딱 잘못하면 환경훼손이네 뭐네 말만 많아질 거. 아, 왜 그렇게 매달려?
우리 쪽 법무팀에서 다 알아보고 진행시킨 거예요. 아무 문제 없어요.
너 섣불리 잘못 건드렸다간 큰일 나는 게 이런 일이야.
이번 일로 문제 생기면 회사에서 물러날게요. 진행하게 해주세요.
도경아, 너 이번 일에 유독 예민하게 구는 거 아니냐? 진짜 목적이 뭐야? 승마 레저타운이야? 주다해야?
아빠.
네 마음대로 진행을 할 거면 네 자리 걸고 해.
문비서, 주다해 현장으로 당장 오라고 하세요.
네. 네.
아니, 승마 레저타운으로 다시 변경한다고요, 전무님?
변경이 아니라 원래 계획대로 하는 거예요. 오늘부터 공사 시작한다고 하지 않았어요? 왜 아직 조용하죠?
지금 차 들어오고 있습니다.
바로 공사 시작하세요.